국내에 거주하는 다문화 가정과 이주민들의 숫자가 빠르게 늘어나면서 이주민 포교에 대한 불교계의 관심과 지원이 절실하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이런 가운데 스님들이 다문화 가족들을 위한 전문 방송에 출연해 크리스마스 축하 메시지를 전하는 등 종교 화합과 다문화 포교를 위한 적극적인 행보를 보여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첫 소식 전경윤 기자입니다.
이웃 종교의 최대 명절인 크리스마스를 맞아 스님들이 릴레이 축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 인연으로 지구촌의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에게 행복과 행운이 충만하기를 기도드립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거룩한 크리스마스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라지는 날까지 조금 더 힘내십시오. 오는 새해에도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며 행복한 마음으로 여러분들 모두에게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함께 하시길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스님들의 축하 메시지는 국내 유일의 다문화 전문 케이블 방송인 다문화TV를 통해 각 가정에 전해졌습니다. 스님들은 다문화에 대한 편견과 장벽을 허물고 종교와 인종 등으로 차별받지 않는 세상을 만들어 나가자는 호소도 잊지 않았습니다.
민족을 떠나서 또한 문화를 떠나서 우리 모두는 그냥 human being, 인간입니다. 오늘 또 새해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많이 힘든 점을 그리고 많은 불편한 점이 있더라도 이렇게 우리가 같이 함께 이 코로나를 이겨내시고 더욱더 좋은 시대를 맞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 정착한 결혼 이주 여성과 다문화 가정을 비롯한 전체 이주민 숫자는 300만 명 안팎에 이르고 오는 2030년에는 500만 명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출산 시대 이주민 증가 추세에 발맞춰 불교계가 이주민들을 포용하고 한국 사회 정착을 돕는 데 적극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으로서 먼저 이주민을 향한 그런 이상한 차별과 편견 이런 걸 좀 없애고요. 그리고 역시 불심을 가지고 <laughs> 우리 같이 살아갑시다 하는 그런 의미에서 이주민에게 그런 어떤 손을 내미는 그런 것이 가장 지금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동남아 출신의 이주민 불자들의 신행생활을 돕고 한국 불교와 교류하고 상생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는 일이 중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우리 불교 국가 모든 국민들은 다 한 불자들이기 때문에 늘 한 가족같이 생각하고 이렇게 열심히 잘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문화 이주민들에 대한 지원과 포교 활성화가 한국 불교의 역량 강화를 위한 최우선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BBS 뉴스 정경윤입니다.